아침에 속이 불편하면 하루 종일 기분이 찜찜하지 않나요? 속이 편해야 하루가 편한 법이에요. 그런데 위장 건강 꼭 복잡한 방법으로만 지켜야 할까요? 전혀 아니에요. 지금부터 하루 5분이면 가능한 쉬운 위장 관리 루틴 알려드릴게요. 먼저 식사할 땐 천천히 꼭꼭 씹기예요. 한 입에 최소 20번 이상 씹으면 침이 충분히 분비돼서 소화가 훨씬 편해져요. 식사 시간 10분만 늘려도 위장이 좋아진답니다. 두 번째, 공복 시간 확보하기. 하루 종일 간식 달고 사는 습관, 위를 혹사시키는 거예요. 특히 야식은 위장을 가장 괴롭히죠. 저녁은 잠자기 최소 3시간 전에 마치는 게 좋아요. 세 번째, 따뜻한 물 한 컵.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 한 잔은 위를 부드럽게 깨워주고 장 운동도 도와줘요. 체온보다 살짝 따뜻한 정도면 충분해요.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관리. 마음이 편해야 속도 편해요. 잠깐의 명상이나 산책, 깊은 호흡만으로도 위장은 훨씬 안정돼요. 이 네 가지만 기억해도 속이 한결 편해질 거예요. 오늘부터 딱 하루 5분만 투자해보세요. 내 위장이 고마워할 거예요. 건강한 루틴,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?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